자, 이번엔 누구 데려갈까? 이번엔 베벤용 한번 넣어보고 이런 식으로 이 둘로 가자. 파워잔이 블리자드 레스 갖고 있다고? 진짜야? 와, 드래곤 에너지 미쳤다. 용의 파동. <clears throat> 야 거기다 잠깐 울트라 비스트면 비스트 부스트 있잖아. 와, 미쳤다. 드래곤 에너지. 에? 뭐야? 왜 진화해? 왜 진화하는 거야? 왜 벌써 진화하는 거야? 잠깐, 이거 아니잖아. 음? 에? 뭐야? 에어? 에? 에? 아 맞다. 용의 파동 배우면 진화하지. 에? 맹이가 버티니? 못 버티는구나. 범부여. 아 완전 무라사키 날려버렸다고. <laughs> 준비할 수 있는 거 싹 다 하고 이상한 사탕으로 마지막으로 레벨업 버프 한번 싹 빨고. 자, 145층 라이벌. 이제 말도 안 해? 야 이제 쟤 말도 안 해줘 나랑. 링크래곤 내보냈다. 이제 쟤 나랑 말도 안 해줘. 야 레쿠자 뭐야? 드래곤 에너지. 오케이, 레쿠자 한방 컷. 레쿠자 한방 컷. 와, 레쿠자를 내보내네 진짜. 말로만 들었지 나도. 진짜 1호치야 거의 다. 와 진짜 레쿠자 보는 거 처음이야. 야 얘 이제 완전히 막 갔는데 얘 아예 이제 말 안 하는데 나한테? 라이벌이 말 안 해요 이제 나한테. 무음으로 와서 싸움 걸고 있어 그냥. 와 이겼다. 야 이제 말 안 해줘 나랑. 쟤 이제 나랑 말 안 해줘. 삐졌어? 말이? 사천왕이라고? 사천왕 말이야? 마리가 사천왕이야? 오, 마리가 사천왕이야? 일단은 드래곤 에너지. 오, 마리가 사천왕이라? 오롱털. 아, 드래곤도 안 통하잖아. 하, 페어리 같은 걸 갖고 온단 말이야. 베놈 쇼크. 아 맞다, 200씩 끝이었지 이거.
그래 그래, 드래곤 에너지. 와, 잠깐만, 부활의 씨앗은 아니지. 그건 너무 치사잖아. 레파르다스. 야, 잠깐만, 테라스탈 몇 개 하는 거야? 테라스탈 몇 개 하는 거야 대체 진짜. 용의 파동. 부활의 씨앗은 하나만 있겠지? 본율건이 컷! 마리 컷. 자, 일단은 PP 좀 회복하자. 사천왕 야청. 야청이 왜 사천왕이야? 오호. 드래곤 에너지. 좋았어. 우린 첫 단추만 잘 끼우면 돼. 드래곤 에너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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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드래곤 에너지. 이제 용의 파동으로도 다 죽을. 부활의 씨앗 있는 애만 조심해. 부활의 씨앗 없고. 물테라. 오케이. 마지막 부활의 씨앗 없는데? 아, 얘는 양심적이네. 부활의 씨앗 없다. 야청에게 승리. 쓸만한 거 없어. 사천왕 나오겠지? 사천왕이다. 와, 빡세 보인다. 버티냐? 못 버틴다. 대열은. 오케이. 창파나이트. 루차불. 다음은? 어우씨, 크고 단단한 녀석. 좋았어. 라스트. 오케이, 별거 없군. 하, 심장 감수. 어우, 금낭. 안녕, 금낭아. 너는 조금 빡세 보인다. 아, 딱 감미로운 꿀. 과미드라 놓고 플라이곤. 나이스. 나야 좋죠.
포커브스 드래곤이야? 야, 멋있는데 포커브스. 하지만 옹골춤 없으면 못 버티지. 브리드라스. 그래 멋있는데. 아, 옹골참 진짜 버티네 개새끼. 와 진짜 양심 봐라. 용의 파도. 우리도 한 대는 버틴다 이거야. 마지막 뭐니? 코터스? 어이없네. 웬 코터스? 과미드라. 오케이, 금낭까지 컷. 도구 정리 좀 하고. 이쯤 되면 무서운데? 190층에서 대체 뭐가 나오려나? 레벨 200. <coughs> 단델이다. 단델이다. 와, 단델이다. 와, 단델이다. 와, 킬가르도다. 와, 버틴다. 오케이. 상대가 먼저 교체해주면 나야 좋지. 드래곤 에너지 두 방을 갈길 수 있어. 와, 드래펄트는 좀 빡세다. 와, 레벨 차로 이겼다. 야, 자시안 니가 왜 써? 베놈쇼크. 니가 자시안을 왜 써? 야도란? 짬피온. 와, 거다이맥스 리자몽인 거 처음 봐. 야, 거다이맥스 리자몽도 한방. 마지막 고릴타? 한방. 다 한방. 와, 이 사기 진짜. 다 이겼다. 또 이렇게 만났네. 나 머릿속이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아. 모든 것이 이상하게 보이는 이유 분명 뭔가가 있어. 너는 너의 꿈이 있고 나는 나의 야망이 있지. 이 모든 것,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더 큰 무언가를 위한 것임을 느낄 수밖에 없어. 나는 아마 너를 한계까지 몰아붙여야 하는 거야. 잘 해왔는지 모르겠는데 최선은 다했어. 이 이상하고 무서운 곳, 모든 게 선명하게 보이고 이건 오래전부터 세상에 알려져 온 전부. 우리가 함께 온 추억들이 이제는 거의 떠오르지 않아. 실제로 일어났던 일일까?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데? 계속 나아가야만 해. 안 그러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거야. 오직 너만이 할 수 있어. 와, 야, 무엇이 저 녀석을 저렇게 미치게 만든 거야? 드래곤 에너지. 야, 제발 레쿠자 지금 내지 마라. 레쿠자 지금 내지 마라. 아이, 진짜로 씨. 델타 스트림. 오, 레쿠자 한방 컷! <laughs> 레쿠자 한방 컷! 이야, 이야, 레쿠자 한방 컷 나네. 레쿠자라는 게 한 방에 날 수 있는 거구나. <laughs> 와, 레쿠자라는 게 한 방에 갈 수 있는 거구나. 와, 난기류이 아직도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 봐. 와, 부활의 씨앗. 우와, 버텼다. 난기류의 힘이 나를 지키고 있어. 용의 파도. 내가 이길 것이다. 레쿠자 허접. <laughs> 레쿠자 허접. 한 대 맞고 죽었대요. <laughs> 아, 마스카나 허접. 한 대 맞고 죽었대요. <laughs> 와, 이겼다. 난 내 소임을 다한 기분이야. 약속해줘. 세상을 원래대로 되돌리고서 집으로 무사히 돌아오는 거야. 고마워. 와, 깼다. 와, 깼다. 5층 남았지. 일단 애들 회복시켜. 와, 애들 회복시키고 PP 한번 싹 올려. 뭐 무한다이노다. 오, 드디어 때가 다시 돌아했다. 당도한 연유를 하는가. 무한다이노구나. 아니, 사실 셀 수는 있지. 정확히 너는 뭐야, 몇 번째야 이걸? 몇인지도 모르겠어. 와우. 와, V가 많아. 잡아야 할까? 아니, 죽인다. 우와. 오, 변신했어. 너 공격하니? 파치리스는 파치파스하세. 다이맥스포. 우와, 잠깐만. 야, 아곤형 죽었어. 아곤형 죽었어. 아곤형 죽었어. 이제 어떻게 깨지 우리?
이제 우리 어떻게 깨지? 우와! 이제 우리 어떻게 깨지? 어떻게 깨지? 맞았다! 오! 오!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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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깨라는 거야? 와, 죽었다! 안 돼! <laughs> 여유 포켓몬 좀 더 잡아놓을 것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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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떡해, 다 죽었어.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아, 저 땅이 어딨어. 와, 저딴 놈을 어떻게 이겨. 와, 아곤용으로도 안 된다고? 안 되겠다. 다음에 할 때는 아곤용으로 아곤용 하면서 애들 많이 잡아놓은 다음에 해야겠다. 와, 다음에는 클리어할 수 있겠다. 와, 진짜로.